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지칩니다. 밥이나 먹고 싶네. 아이 씨발놈의 수동은 진짜 족바는 소송이네 이거. 맞아 이거? 그래픽은 좋은데 아 힘드네요 벌써. 티엘 때 과금이 있었나? 티엘 때는 어땠지? 난 티엘 하루하고 접어가지고. 그 아이온도 하루하고 접을 수도 있어요. 하루도 못할 수도 있고 뭐 재밌으면 하는데 제가 이 수동에 익숙해질지 몰라가지고. 저는 그리고 아이온 일도 아예 안 해봤어요. 그냥 아이온 자체 몰라요 뭔지. 근데 사람들이 아이온 아이온 하니까 한번 해보는 거지. 저 씨엘인데 이게 천족 이런 건 것 같은데 천족? 예전에 우레 형이 자기가 이거 아이온으로 방송 시작했다고 우레 형이 저 꼬셨습니다. 이게 과금이 근데 이게 뭐 어떻게 해야 되는 형식인데 이게 과금이 쓸 게 없을 리가 없잖아 엔씨게임인데. 유저들끼리 막 거래하는 거 아니야? 이런 게임들은? 피씨게임들은? 돈을 팔던지 뭐 그러지 않나? 아 바로템이나 베이에서 현질하는 거라고요? 아 근데 제가 또 이런 그런 매니아나 이런 바로템에서 사는 거는 제가 또 전문가입니다. 보이십니까? 구매 정보 칠천이백육십 건 십사억 구매했습니다. 이거 매니아만 구매 전문가입니다.
뭐요?
제가 돈 쓰는 거 자신 있는데 이런 게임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겠네요. 피씨게임은 제가 전문가가 아니라서. 되나? 제발 제발 들어가죠. 들어가죠 씨발. 오, 이거 있죠. 오! 아 씨발 대결 걸렸어. 병신 같은 거. 이래 엔딩인가? 접으면 되나요 이러면? 아 살려주세요. 한 번만 이뤄주세요. 뭐야 왜 이래? 왜 이래? 안 들어가지는데? 어 뭐야 대결이 사라졌는데? 터진 거라고요? 어? 아 뭐야 또 다시 대결 떴는데?
어?
야 이 개 씨발놈들아. 야 나 천사백 원인데 왜 다시 대결이야? 아 뭐야 이거 씨발. 그럼 그렇지. 서버가 안 터질 리가 없지. 한 지금부터 한 새벽 한 세 시쯤에 좀 게임할 수 있지 않을까 정확하게 예상해봅니다. 예, 바로 될 리가 없어요. 야 장장 세 시간 만에 드디어 뚫었다. 병신 같은 게임 씨발. 아, 나 어떻게 해야 돼 근데. 나 아까 튜토리얼만 대충 밀어놨는데. 야 진짜 이거 수동기 게임 얼마 만에 해보냐 이거.
오, 좀 검으로 때리는 맛 있네. 아, 약간 예전에 그 테라하는 느낌 난다. 테라도 했었던 것 같은데. 로아도 했었고 삼 개월 동안. 야, 지린다.
날개를 펼치고 거울 너머 또 다른 꿈에 도달하라.
오. 오, 존나 간지난다. 나 왜 이렇게 그래픽이 좋아 보이지? 아, 근데 이게 수동이란 게 좀 하다 보면은 존나 빡세거든. 나도 수동 게임을 안 해본 건 아니라서 자동하다가 수동하면은 뒤집니다. 아, 아이온은 근데 왜 쟁해요? 쟁을 하는 이유가 뭐야? 쟁하면 뭐가 좋아요? 이제 모바일 게임들은 이제 보스를 먹기 위해 이제 쟁하는데 쟁하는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. 아, 어비스 포인트가 필요하다고? 뭐가 어렵다 게임이.
이렇게 많다니.
오, 아파라. 야, 왜 이렇게 세? 오, 오, 잠깐만. 아, 씨발 죽었어. 아, 몰아서 잡으면 안 되나? 야, 뭐야 이거 수라. 존나 아픈데? 야, 뭐야 왜 이렇게 세 이거. 뭐야 이 새끼 피 다, 다 차는데? 오, 뭐야. 주문서 먹으라고요? 야, 이제 다다다 때리는 거 존나 세네. 보스가 잡는 맛이 있네. 재밌는데요? 근데 내가 좀 게임을 배워야 몇 일 좀 해봐야 할 것 같긴 한데 좀 하기 힘드네요. 아, 대기를 세 시간 해서 그런가? 아, 이제 대기 세 시간 해서 좀 지쳤나봐. 힘든데? 싸우면 재밌나 이게? 나중에 쟁하면?
사실 뭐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도 쟁은 수동으로 하다 보니까 나스 게임 할 거면 일단 뭐 랩 뭐 이런 거 파밍 같은 거는 그냥 부주한테 다 맡겨버리고 싸울 때만 접속해서 게임해야 될 것 같은데? 체력이 안 될 듯? 이거 어떻게 다 하냐 뭘. 그러니까 예전에 수동하는 형들도 나이를 먹어가지고 이제 옛 감성으로 이게 가능한가 싶네. 그거 좀 자동에 사람들이 다 많이 익숙해져가지고 수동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아서. 솔직히 말하면은 지금 지칩니다. 밥이나 먹고 싶네. 아이 씨발놈의 수동은 진짜 족바는 소송이네 이거. 맞아 이거? 그래픽은 좋은데 아 힘드네요 벌써. 아 존나 피곤해. 씨발 대기 세 시, 세 시간 시켜놔가지고 아 존나 피곤하네. 아 진짜 이 게임을 무조건 해야겠다 이런 느낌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 근데 이게 아직 게임 초반이라서 렙업이나 이런 거 맡기고 나서 해봐야 될 것 같은데. 아 존나 귀찮다 씨발. 근데 사실 초반 게임 초반부터 재밌을 수는 없어가지고 원래 이 구간 다 노잼이야. 아니면 일단 부주한테 이거를 렙업을 좀 시키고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존나 재미없다 지금은. 초반 구간 원래 개노잼인데 이게 수동까지 하려니까 존나 빡세네. 그래서 저는 이제 게임 스타일이 막 돈질해가지고 뽑기하고 이런 스타일이다 보니까 저랑 이게 좀 안 맞을 수도 있는 것 같아요. 존나 안 맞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게임을 이십사 시간 다 할 필요는 없으니까 뭐 약간 시간 날 때마다 하는 느낌으로 해야 될 것 같은데? 이거 진짜 하고 싶을 때 하면 되지. 게임 재미는 있는데 문제가 존나 피곤해요. 아 수동 재밌는 것 같은데? 재미없었으면은 저 바로 껐죠. 아까 쌍욕 받고 게임 꺼버렸지. 아니 다섯 시간이야 못해 게임을. 자 이렇게 한번 찍먹 해봤고요. 네, 더 할지는 일단 뭐 부주 돌려서 만렙 찍어보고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.